자, 그 다음에 조약 우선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약 우선권. 지금은 그냥 가볍게 보는 겁니다. 나중에 다 특허법에서 맨, 맨 처음에 배우시는데 미리 용어로 보면, 자, 조약 우선권은 뭔지 몰라도 파리 조약, 외국과 관련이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조약 나오면 항상. 그럼 조약 우선권이란 뭐냐면 뭔가 모르겠지만 우선권을 준다는 의미겠죠. 우선권. 그럼 그 개념이 뭐냐? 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외국에 먼저 출원을 했어요. 중국에. 중국 사람일 수도 있고 한국 사람일 수도 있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출원을 했어요. 했는데, 자, 보니까 중국에만 출원했지만 우리나라에도 또 비슷하게 중복되는 상표를 출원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 A, 상품이 A고, 자, 요게 상표라면 A가 중복되는 걸 또 출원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떤 제도가 있냐 하면, 자, 여기 한국에 출원을 했지만 여기 한국의 출원일로부터 여기 시점, 원래 외국에 출원한 게 만약에 육 개월이다. 그렇죠? 육 개월 이내면, 육 개월이 넘으면 안 돼요. 육 개월 이내에, 자, 우리나라에 출원을 하면서 삼 개월 내에 조약 우선권이라는 서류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증명 서류가 있어요. 그건 나중에 중국에서 받으면 되는데, 그거를 내면 어떻게 되느냐? 자, 한국에 출원한 날은 원래 여기죠. 그런데 조약 우선권을 주장하면 중국에 먼저 출원하고서 육 개월 내에 했어. 그리고 증명서를 냈어. 그러면 원래 출원한 날이 여기지만 한국에 출원한 날을 언제로 떼느냐? 요때로 소급을 시켜줘요. 그럼 요게 뭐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중국에 누가 이렇게 중국에 출원을 했는데 그걸 보고 한국에 어떤 다른 을이라는 사람이 요때 상표를 얘가 출원한 거 보고 요때 출원을 했어요. 요때. 그러면 갑은 나중에 출원을 했지만 육 개월 내 출원해서 우선, 조약 우선권을 하게 되면, 자, 다른 사람이 상표 출원을 했어도 원래는 얘가 선출원이죠. 얘가 후출원이고. 그런데 출원일이 바뀌어져 버리죠. 그러면 얘는 등록이 안 돼요. 이럴 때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나름 여유를 주고 해외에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중국에서 우리나라 할 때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먼저 하고 외국에 할 때도 육 개월 내에 하게 되는 겁니다. 육 개월. 이런 제도가 특허법, 디자인보호법에도 똑같이 있어요. 그런데 특허나 디자인보호법은 십이 개월이에요. 상표법은 육 개월. 그러니까 절차적인 거가 비슷하기 때문에 특허법에서 할 때 제대로만 해놓으시면 이런 거는 내 개월수나 그것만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우선권의 개념은 특허법에서 다 배우게 돼요. 하지만 요 정도는 알아두시면 되죠. 아, 조약, 외국에서 어떤 상황을 우선권 주장을 하면 뭔가를 도움을 주는구나. 이걸 조약 우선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참고 자료를 다 읽어보실 필요는 없는데 중요한 부분을 내가 줄을 쳐놨어요. 최초 출원일로부터 육 개월 그런 의미고요. 서류는 출원한 날로부터, 우리나라 출원 날로부터 삼 개월 내 서류를 내시면 돼요. 증명 서류를 외국에다가 한 게 맞냐? 그 증명 서류를 받으면 되거든요. 예. 자, 그 다음에 출원시 특례라는 게 있습니다. 출원시 특례도 비슷한 개념인데 이건 뭐냐면 제가 박람회 출품을 했어요. 근데 필요해서 요거를 상표 출원하려고 했는데 누가 박람회 출품을 했는데 이거를 모방을 해줄 수도 있잖아요. 어, 저거 박람회 나온 게 좀 괜찮아 보이네? 저거 상표로 써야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얘가 박람회 출품하면서 바로 출원하지 않는 이상 후출원이 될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이 이때 출원을 하면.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 자, 육 개월 내에 출원을 하면서 삼십 일 내에 요 박람회에 출품했다라는 증명자료를 내잖아요. 그러면 아까 조약 우선권처럼 어떻게 돼요? 요때 출원한 날짜를 요때로 소급해 줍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이렇게 출원한 게 문제가 없게 되죠. 대신 요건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뭐 이렇게 외우는 게 어렵지 않죠. 나중에 이제 특허법을 먼저 하게 되면 그건 십이 개월인데 상표법은 뭐 기술적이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짧게 하는구나. 육 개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육 개월. 근데 요거는 이제 삼 개월이 아니고 이건 또 삼십 일이죠. 서류 내는 게. 그래서 그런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거기, 어, 증명 굵은 글씨로 또 해놨고 그림도 그려놨죠. 네, 그게 이제 우리 참고자료의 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어렵지 않죠? 아, 요런 그 비슷한 개념 등은 나중에 다 나중에 하시게 될 거니까요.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돼요. 아, 출원일을 땡겨줘서 도움을 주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